거예요. 실현시키는 거예요. 바로 전도와 선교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여기에다가 내 인생의 방향을 맞춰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영원한 배경이 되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어요. 영원한 우리의 배경이 되는 나라. 그게 바로 계시록 21장부터 22장에 나오는 영원한 신천신지, 저 천국입니다. 죽어서 가는 천국. 그러면 죽어서 가는 것만 하나님 나라, 그게 아니에요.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니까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시는 자의 역사로 우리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도 하나님 나라지만 천국 가기 전에 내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의 배경을 누리는 겁니다. 이게 내게 성취할 하나님의 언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결론을 맺겠습니다. 부활의 이 시간표에, 다시 말하면 우리는 새롭게 부활해야 돼요. 끊임없이 부활해야 돼요. 예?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도다. 기독교는 생명의 종교요, 부활의 종교입니다. 그러면 2020년 이 부활절에 우리가 붙잡을 메시지가 뭐냐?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로 답을 내렸다면 새롭게 부활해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 이 시간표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3장에 말했어요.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 그래요. 먼저 우리가 정말 부활의 생명으로 거듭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20절 말씀을 주목하시고 이걸 다 힌트로 붙잡아야 돼요. 20절에 뭐라고 돼 있느냐? 에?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면 그게 하나님의 나라의 상태요, 하나님의 나라의 속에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주의 말씀이 힘이 있게 되고 흥왕하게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세력을 얻을 수 있을까요?
교회를 회복하는 겁니다. 교회보다 중요한 게 없어요. 교회를 회복하고 이 교회를 통해서 예배를 회복하는 거예요. 우리 인생 최고의 우선순위가 예배입니다. 그 예배 속에 뭘 회복해야 되느냐? 예배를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시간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는 말씀이 회복돼야 돼요. 요걸 가리켜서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느니라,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느니라. 오직 능력에 있단 말은요, 이제는 참교회를 통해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붙잡았다면 이것을 이제는요 실현시켜야 되는 거예요. 현장에 적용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에베소서 5장 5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지 못하는 게 있어요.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하는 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음행과 더러운 것과 탐하는 것과 우상 숭배, 우리 우상들을 다 내려놓고 바른 교회를 회복해야 돼요. 그리고 이 바른 교회를 통해서 살아있는 예배가 회복돼야 됩니다. 이 예배 속에서 은혜 받는 게 아니라 말씀을 약속으로 붙잡는 언약궤를 회복해야 돼요. 자, 이렇게 되어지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오늘 이 에베소의 대부흥의 역사, 에베소의 대부흥의 역사, 이 역사가 우리에게도 회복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2020년 이 부활절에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를 넘어서 그 다음 시간표 하나님의 나라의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